요즘 우리 주변에 정말로 우리 청년들을, 젊은이들을 바라볼 때마다 안타깝기 그지가 없습니다. 과거 우리가 살 때는 사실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하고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고등학교 정도만 나와도, 아니 중학교만 나와도 갈 수 있는 직장이 널려 있었습니다. 고등학교만 나와도 은행을 다 갔습니다. 그래서 직장에 취직하면 정년까지 보장이 된 생활을 충분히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적은 월급을 가지고도 십 년 정도 모으면 아파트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살기가 풍성해지고 지디피가 높아졌다고 하는 이 시대에 우리나라 안에 젊은이들 보게 되면 실업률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기적으로 취직한다는 것은 하늘의 별입니다. 계약직, 임시직, 때로는 알라, 아르바이트로 생활을 전전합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삼십팔 년 정도 모아야 서울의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다는 통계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자니 좀 더 남보다 좋은 스펙을 쌓아서 좋은 직장에 가야 되겠다는 그들의 일념을 누구도 탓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묵묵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응원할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젊은이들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스펙은 나만 쌓는 게 아닙니다. 같은 스펙을 쌓으려고 끝없는 경쟁 속에서 피를 튀기고 있는 여러분, 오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이해가 될런지요. 스토리가, 이야기가 스펙을 이긴다, 이 말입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스토리는 스펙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에게는 여러분만의 이야기가 있습니까? 여러분만의 스토리가 있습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까? 혹시 지금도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고 혹은 주변 상황을 살피고 환경을 탓하는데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자신을 긍정하고 지금 당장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라고 이야기해 주고 싶습니다. 남들과 똑같은 스펙보다는 차별성이 있는 나만의 스토리를 가진 자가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성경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스펙이란 말은 기계의 사양을 타는 speci, specification이라는 말에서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스펙이 좋다고 한다는 하는 말은 다른 제품이 가지지 못한 기능들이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줄여서 스펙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스펙이라고 하는 것은 기능적인 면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인간이 기능이 좋고 스펙이 좋아도 로봇을, 인공지능을 앞으로는 따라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펙의 한계를 느껴야만 합니다. 인공지능과 검색과 정보와 로봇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스펙이 아닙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이야기입니다. 나만의 스토리입니다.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자신만의 독특한 경험에 감성을 입힌 것입니다. 비슷비슷한 기능을 넘어선 독특한 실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스펙은 최고, 최대, 최초를 지향하지만 스토리는 유일한, 독특한, 특별한과 같은 말을 좋아합니다. 스펙은 숫자로 표현되지만 스토리는 가슴으로 표현됩니다. 스펙은 나의 성공을 내세우지만 스토리는 나의 약점이 오히려 경쟁력이 되기도 합니다. 스펙은 남을 경쟁 상대로 보고 나 한 사람만 기쁘게 하지만 스토리는 모두를 기쁘게 하고 감동시키며 눈물을 흘리게 합니다. 스토리 속에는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이 시대 젊은이들은 이 나라가 창조된 이래 가장 높은 스펙을 가진 세대입니다. 또한 개국 이래 가장 많은 loser, 실패자가 있는 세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스펙이 모든 것을 보증해주는 시대가 아니라는 것을 반증하는 증거입니다. 그렇다고 스펙을 결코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스펙을 쌓았다면 더 높고 높은 스펙을 추구하기보다는 나의 스토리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스토리야말로 내가 직접 체험하고 육화한 콘텐츠로 나만의 무기가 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과 만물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수와 하수의 차이는 그 안에 독특한 이야기가 있는가에 달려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스펙이 화려한 삶보다는 스토리가 있는 삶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스토리가 있는 삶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깊이 동행한 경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깊이 동행했던 시간, 하나님을 미친 듯이 사랑했던 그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나를 위해 사용했던 물질의 이야기가 있는가? 그것이 바로 신앙의 스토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행복한 노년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깊이 사랑했던 스토리에 대한 추억이 많은 사람이 맞는 노년입니다. 반면 가장 초라한 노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동행한 이야기는 전혀 없고 전부 자신의 욕심을 쫓아 살아온 사람이 맞는 노년이 아닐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면 나의 역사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스펙이 초라하다고 기죽지 마십시오. 스토리가 스펙을 반드시 이기는 시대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되는 삶, 하나님 아버지 하고 부르면 떠오르는 이야기가 있는 삶, 하나님과 깊이 동행했던 시간이 있는 삶, 하나님과 동행했던 물질, 하나님과 동행했던 열정이 이야기가 있는 삶, 이런 스토리가 스펙을 이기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바로 그런 시대가 바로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스펙은 절대로 스토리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